안녕하세요. 저는 KORAD 시스템 엔지니어 조홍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애니셋의 Subtitle Editor와 캡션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Subtitle Editor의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Subtitle Editor는 자막뿐만 아니라 자막의 추가 미디어나 시간 등을 띄울 수 있습니다. 상단의 아이콘들을 클릭하여 넣고 싶은 미디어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좌측부터 사진, 동영상, 음악, 테스트, 날짜, 시간, 미디어, 도형, 플레이리스트를 자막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예시로 동영상을 하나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영상 미디어를 하나 드래그하여 추가하고 편집 버튼을 눌러 사용하려는 파일을 선택하여 불러와 줍니다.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하단에 미디어를 조정할 수 있는 패널이 나오게 됩니다. 이 패널에서 미디어의 위치나 회전, 오프셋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상태로 X를 누르고 저장하게 되면 동영상이 자막과 함께 나오게 됩니다. 동영상 이외에도 원하는 미디어를 삽입해서 자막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막을 실시간으로 수정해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장된 자막 하나를 불러온 후 Subtitle Edit 아래에 Text Definition을 누르면 자막 편집기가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캡션은 이미 저장되어 있는 자막을 의미하고 옆에 콘텐츠에 수정할 자막을 입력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각 캡션에 저장되어 있던 기존 자막을 대체할 수 있게 됩니다. 캡션 기능을 이용해 자막을 더 빠르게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. 메모장에 사용할 자막을 입력해줍니다. 파일을 저장할 때 인코딩 방식을 유티에프 십육으로 바꿔서 저장해줍니다. Subtitle Editor에서 바꿀 자막 하나를 선택하거나 새로운 자막을 추가하고 하단의 태그를 캡션으로 바꿔준 후 저장해줍니다. 캡션 메뉴로 들어가서 미리 저장해놓은 메모장 파일을 불러와줍니다. 불러온 파일을 활성화하면 자막에 해당 텍스트가 적용됩니다. 여기서 넥스트를 누르면 미리 만들어둔 자막들을 넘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애니셋의 추가 기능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애니셋 사용 중 튜토리얼 외 내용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해당 메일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